What's in my bag? 오늘은 What's in my bag을 해볼 건데요. 제가 인스타 올릴 때마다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 가방, 이거 항상 물어보시는 가방인데 루에브르 앰플 토트백이고요. 저는 small 사이즈 구매했습니다. 오늘은 What's in my bag 출근편! 제가 어디 밖에를 잘 안 다녀가지고 거의 집, 사무실, 운동 뭐 이렇게밖에 안 다니는데 제가 사무실에 갈 때 뭘 <laughs> 바리바리 싸가지고 가는지 한번 소개해볼게요. 먼저 가방부터 소개해야 되나? 큰 사이즈랑 고민을 하다가 작은 사이즈를 샀는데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가방이 가운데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물건이 안에서 완전 뒹굴뒹굴 굴러다니지 않고 조금 분리를 할 수 있어서 그게 좋고요. 왜냐하면 이게 딱 보면은 각이 잡혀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살짝 흐물흐물하기 때문에 이제 물건들이 안에서 다 나뒹굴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양쪽으로 사이드 포켓이 하나씩 있습니다. 지퍼가 있는 쪽이랑 지퍼 없는 쪽 이렇게 있고요. 이 버클이 포인트예요. 귀엽죠? 이 가방이 shoulder로 멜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녀요. 아, 그리고 이 나의 소중한 가방이 오염되지 않게 이렇게 이 다리빨이 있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저의 요즘 최애 가방입니다. 이 안에 뭘 넣고 다니냐? 1번은 뭘로 소개하지? 첫 번째로는 다이어리. 이거는 호텔 827 제품이고요.
날짜가 쓰여진 페이지랑 프리 노트 페이지가 반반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저는 옛날에는 완전 딱
거의 주 용도를 스케줄러로 사용하면서 날짜용 다이어리를 좋아했는데 요즘은 제가 노션을 쓰고 있어가지고 다이어리는 이렇게 free page가 많은 게 좋더라고요.
종이가 약간 재생지 같은 느낌인가? 아무튼 이 다이어리 자체가 되게 가벼워요. 이거 커버도 좀 가벼운 재질이어서 들고 다니기에 크게 부담이 되진 않습니다. 아, 지갑! 웃둣! 웃둣 제품이에요. 저는 물건 하나 사면은 되게 오래 쓰는 타입이거든요. 이거를 한 몇 년 전에 샀지? 한 5년 정도 됐나? 5년 전에 샀는데 여기 원래 차음이 달려 있었는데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제가 이렇게 통짜 지갑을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근데 전 다 이렇게 들고 다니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저희 동생이 이거 보고 기겁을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엄마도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거 되게 오래 썼는데 스크래치도 많이 티가 안 나고 가죽도 엄청 좋아요. 튼튼해요. 제가 이렇게 카드를 터져 나갈 듯이 이렇게 넣고 다녀도 아직까지 잘 쓰고 있는 지갑입니다. 근데 이제 지갑 조금 바꿀까 생각 들기도 해요. 그냥. 뭐가 이렇게 많은 거야? 종류별 카드랑 도서대출 카드랑 주민등록증, 명함, 쿠폰. 이 안에를 너무 오랜만에 본다. 무슨 패턴이 있네요. 지갑. 그리고 이거 제가 되게 아끼는 파우치예요. 이 고하월드라는 브랜드를 제가 좋아하는데 이 브랜드에서 다른 제품을 사고 약간 껴서 받은 파우치거든요. 벨벳 소재의 파우치인데 너무 예뻐요. 여기에 뭘 넣을까 하다가 SD카드. 이거 여기 넣으니까 사이즈가 딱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파우치에는 이 외장 메모리를 넣고 다녀요. 이건 이번에 새롭게 구매한 삼성 T7 실드. 테라지? 2테라인가? 2테라예요. SSD 쓰고 신세계를 맛봤어요. 진짜 빠르던데요? 그래서 SSD를 들고 다니고 그 다음에 렌즈, 관광 렌즈라고 하는데 왜 두 개냐면 얘가 저렴한 제품이고요. 얘는 끼면은 주변이 동그랗게 왜곡이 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셀카 렌즈에 끼면 진짜 귀여운데 한 가지 불편한 게 뭐냐면 얘를 꼈더니 그 렌즈에 이렇게 촬영하는 이 화면이 반사가 나가지고 얘가 쟤보다는 좀 비싼, 이거는 추천을 받아서 산 건데 둘 다 쿠팡에서 구매하긴 했는데 얘가 왜곡이 진짜 없어요. 기본 카메라 화질을 크게 해치지 않는 선에서 촬영할 수 있는 렌즈. 그래서 이 두 개가 약간 쓰임이 다를 것 같아서 그냥 두 개 다 품게 됐어요. 귀여운 맛에 이렇게 두 개 가지고 다니고, 그다음엔 이거는 동전 지갑인데 이거 제가 미국 여행 갔을 때 산 건지 아니면 친구가 선물을 줄 건지 잘 기억이 안 나네. 안에는 빨간색 코카콜라, 여기에다가 립밤, 뷰러도 넣어볼까? 이렇게 뷰러까지 3개 정도 들어가네요. 미니 파우치가 있고, 그다음에 화장품 설명해야겠다. 화장품 이게 다예요. 제가 그렇게 화장을 진하게 하는 편이 아니잖아요. 또 수정도 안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들고 다니는 거는 일단 립밤. 얘는 베뉴먼트의 핑크 발레리나 밤이고요. 어플리케이터가 없어서 손으로 이렇게 발라야 하는 게 약간 불편하긴 하지만 각질을 좀 잘 잠재워줘가지고 좋아요.
살짝 이렇게 색깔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완전 무색은 아닌 것 같아요. 하고 이거 제가 진짜 베이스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립스틱인데 에뛰드 픽심 틴트 포기핑크. 포기핑크. 제가 입술색이 원래 되게 진하거든요. 그래서 진한 립을 잘 안 바르고 보통 다 글로스나 촉촉한 거를 바르는데
제가 립 라인이 진한 편이라 전체적으로 톤을 맞춰줄 베이스로 쓰기 좋더라고요.
완전 핑크도 아니고 완전 웜도 아니고 그래서 이걸 바르고 이 위에다가 하나를 더 올려줘야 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베이스로 쓰기에 너무 좋은 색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발라준 다음에 이걸 발라요. 이거 다 아시죠? 뭔지. 다이소 손앤박 아티스트레드 컬러밤 선셋. 이거 뭘로 유명하냐면 샤넬 헬시핑크로 유명하거든요. 샤넬 헬시핑크를 사러 백화점에 갔다가 아시죠? 다들 그 백화점 조명에 속는 거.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면 일단 그 저렴이를 먼저 사보자 해서 이걸 샀는데 아, 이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얘를 잘 쓰고 있어요. 막 유튜브에 이거 발색 비교샷 이런 거 다 봤는데 진짜 똑같던데요? 다음에 그 가지고 있는 친구를 만나서 한번 비교해봐야겠어. 요즘 그래서 립은 얘랑 얘로 끝! 살짝. 그리고 잘 보이나? 근데 이게 이렇게 완전 립 라인을 넘어서게는 바르면 안 되더라고요. 여기까지만. 아, 웜 톤인가?
그리고 진짜 없으면 안 되는 게 이거예요. 힌스 트루 디멘션 래디언스 밤 라이트 하이라이트인데 이렇게 밤 타입 하이라이터예요. 얘를 올리면은 이렇게 완전 그 물광처럼 반짝반짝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얼굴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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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면은 화장 바로 다 벗겨져가지고 그렇게 바르면 안 되고 이렇게 손으로 해서 탁탁탁탁 탁탁탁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찍어 발라줘야 돼요.
저의 친구들도 만나면 그거 뭐냐고 다 물어보는데 그래서 얘는 진짜 꼭 들고 다닌다. 그리고 이거는 카이. 얘가 정품이랑 그냥 아닌 거랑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카이 제품을 사세요. 제가 직모거든요. 엄청난 직모. 머리 완전 얇고 그 속눈썹도 똑같아요. 아침에 아무리 이걸 이렇게 찍고 나가도 밤 되면은 다 얘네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다 이렇게 눕거든요. 그래서 얘로 속눈썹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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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도 좀 더 꾸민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얘를 잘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텀블러. 아침에 집에서 밥 먹고 커피 한 잔 이제 내려서 마시면서 준비를 하고 사무실을 가야 되는데 그때 커피가 애매하게 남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텀블러에 내려가지고 마시다가 이대로 사무실에 들고 갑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마시게 타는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프랜차이즈 가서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는 마법의 주문인데요. 얼음 많이, 물 적게 이렇게 하면은 진짜 그 진한 맛의 아메리카노를 느끼실 수 있어요. 얼음을 깍 채우는 게 포인트예요. 얼음을 깍 채워야 그 물이 엄청 완전 차가워지거든요. 차가워야 그 아아의 맛이 산단 말이에요. 그 미지근한 거 안 돼. 얼음을 그냥 약간 첨가했다? 그런 거 안 돼. 얼음이 메인이고 물을 첨가했다. 점점 아아가 녹잖아요. 그러면은 싱거워진다고요. 하지만 얼음을 많이 넣으면 원래 진하게 탔기 때문에 녹아도 맛있는 아아가 된다. 그리고 이 커피를 약간 이렇게 빨대로 먹는 맛이 있잖아요. 저 요즘 완전 이거 빨대에 빠져가지고 유리 빨대 5개. 안 되겠다. 이렇게 조합으로 샀는데 너무 예쁘죠? 제가 실리콘 빨대도 써봤는데 실리콘 빨대로 찬 음료를 먹으면 그 차가운 그 맛이 이렇게 착 전달이 안 되고 약간 실리콘의 차가운 온도를 뺏긴 후에 올라오는 느낌. 그런데 이제 유리 빨대는 그 온도를, 이 차가운 온도를 그대로 전달해줘가지고 유리 빨대 압승. 스텐 빨대는 스텐 빨대 맛이 나가지고 너. 그리고 저는 그 일회용 플라스틱 그시 뭐냐 테이크아웃 잔 그 쓰레기 나오는 거를 되게 신경을 쓰기 때문에 웬만하면 텀블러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커피 오후에 또 한 잔 더 마시거든요. <laughs> 그러면 꼭 항상 얘를 들고 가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패드. 이거 케이스 너무 예쁘죠?
저의 최애 케이스예요. 심플하면서 유니크함. TH라는 브랜드의 케이스고 제가 구매했을 때는 <laughs> 이분들이 한 달에 한 번 오픈하셔가지고 기다려서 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구매하고 한 달 기다려서 받았어요. 이거 아이패드 에어 3세대. 이게 자석은 아니고 근데 안에는 이렇게 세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울 수 있습니다. 3단 조절 가능. 그 다음에 안경. 얘는 그 원브릴리언트라고 이 안경 하고 같이 받은 케이스인데 제가 이것도 들고 다니고 얘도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얘는 여기 안에 들은 거는 일할 때 쓰는 안경. 얘는 알이 없는 패션 안경. 이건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이어가지고 갑자기 엄청 똑똑해 보이다. 피곤한 직장인. 요즘 블루 라이트 안경 안 쓰면은 눈 시리더라고요. 이게 쓰고 안 쓰고 바로 차이나요. 안 쓰면은 이렇게 점점 눈을 이렇게 뜨게 되는데 얘를 끼면은 눈이 번쩍 떠져요. 그래서 안경 필수. 그러고 <laughs> 출퇴근할 때 잠깐 얘 잠깐 끼고 촬영할 때 잠깐 끼고 이렇게 그래서 안경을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제가 아직 차가 없어가지고 너무나 소중한 에어팟과 얘는 뭐게요? 얘는 줄이어폰. 이거 충전 안 돼 있을 때 가끔 있는데 그러면은 너무 막막하잖아요. 그리고 가끔 줄이어폰 끼고 싶을 때가 있던데 이거 몇 세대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 원래 케이스를 잘 안 써가지고
그 제품이 원래 만들어진 본연의 모습을 케이스로 가리는 거잖아요. 이미 근데 그 제품은 그렇게 디자인이 돼서 나온 거야.
제가 핸드폰도 원래 케이스를 안 쓰다가 핸드폰을 떨어뜨렸는데 핸드폰이 앞뒤로 다 박살이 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은 괜찮아. 앞은 그래도 보호필름 붙이면 되는데 그 뒤가 유리인데 그게 완전 와장창 박살이 나가지고 손이 베일 정도로. 그래서 그 뒤로는 케이스를 써요. 요즘은 살짝 이제 핸드폰은 케이스에 살짝 관심이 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에어팟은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고 안에는 엄청 더럽습니다. 아, 이거 어디 거 설명 안 했구나. 이거 모던하우스. 좋죠. 줄이어폰 들고 다니지만 그냥 주얼리 케이스 같은 걸로도 좋거든요. 이게 줄이어폰 넣기에 딱이에요. 그래서 얘도 들고 다니고 얘랑 세트가 누구냐면 이건데 주얼리함이에요. 얘도 모던하우스 샀는데 여행 갈 때 진짜 편해요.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으니까 목걸이도 넣고. 아니 이게 왜 필요하냐면 아침에는 이제 또 기분 낸다고 막 주얼리 하잖아요. 사무실 가서 일하다 보면 불편하다? 그래서 하나씩 빼요. 하나씩. 귀걸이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아 이렇게 하고 하나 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또 빼. 그래도 막 빼. 그러면 이거 이제 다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넣는 거지.
좋았어. 그리고 핸드크림. 핸드크림 저 그냥 아무거나 써요. 사람들이 이렇게 제가 바르고 나갔을 때 진짜 많이 물어보는 걸 가져왔거든요. 얘가 헤트라스 핸드크림인데 헤트라스 망고 시드 버터 퍼퓸 핸드크림 플라워샵. 꽃다발 냄새가 나요. 진짜 꽃다발. 진짜 생화. 그래가지고 제가 한 번은 결혼식에 갔다가 친구들이랑 카페를 갔는데 거기서 이제 이걸 막 꺼내서 이렇게 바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옆에 있던 친구가 어? 어? 뭐야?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랬는데 뭐야? 갑자기 꽃냄새가 나? 막 이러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막 손을 비비고 있으니까 이거 혹시 핸드크림 냄새야? 이렇게 물어보고는 얘를 알아갔습니다. 고터 냄새. 꽃시장 냄새가 나요. 신기하죠? 그리고 저는 핸드크림이 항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무실에도 있고 침실에도 있고 옷방에도 있고 가방에도 뒤져보면 핸드크림이 하나씩 들었을 거예요. 그냥 핸드크림을 여러 군데 넣어놓고 빼지 않아요. 립밤도 오늘은 얘를 소개했지만 아마 가방 뒤지면 가방에 다 하나씩 들어있을걸요? 그리고는 향수? 얘는 디올 자도르 퍼퓸이고 미니 사이즈 너무 귀엽죠? 얘는 조말론 피그 로터스. 다 썼네. 얘네 둘 다 살짝 달콤하긴 한데 제가 달콤한 향 많이 안 좋아하는데 얘네는 왜 좋을까? 달콤한 향을 좋아하는 건가? 아, 근데 조말론은 진짜 너무 좋아요. 다들 좋아하시죠? 그니까. 사실 근데 이거 들고 다닌다고 해서 추가로 뿌리진 않는데요. 그냥 기분 내는 거죠. 자도르가 좀 더 관능적인 향이에요. 근데 둘 다 약간 이렇게 팍 튀는 향이 아니라 은은하게 나는 향이라서 데일리로 쓰기 좋아요. 얘가 훨씬 달콤하긴 하네. 아, 죄송합니다. 향 설명 못하겠어요. 어떡하지? 아무튼 이렇게. 그리고 얘는 맨날 들고 다니진 않지만 리카틸의 맥세이프 거치대거든요. 가끔 진짜 촬영해야 할 때 항시 챙겨요. 근데 진짜 무겁긴 한데 근데 각도 조절이 자유로워서 이게 촬영할 때 진짜 편하더라고요. 360도 가로로 했다가 세로로 했다가 가로로 했다가 이렇게 쓰기도 편하고 뭐 이렇게 약간 옆에다 두고 다른 일 할 때도 보기 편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딴 일 하다가 이렇게 탁탁 톡톡톡톡. 그리고 이게 맥세이프라서 그냥 탁 붙는 거 진짜 편해요. 지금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말이 엄청 빨라지고 있는데 마지막 노트북 파우치입니다. 근데 저는 이게 진짜 진짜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사람들이 많이 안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서운? 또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가 이렇게 데님 주머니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마우스를 넣고 다녀요. 이게 딱 마우스 넣기 좋은 사이즈. 그리고 이 똑딱이가 잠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물건이 이렇게 빠지지 않게. 그리고 뒤에는 지퍼도 있답니다. 안에 되게 도톰하게 쿠션 돼 있어서 진짜 걱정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엄청 넉넉해요, 안에가. 그쵸? 어머, 이거 너무 귀여운데? Lee 써있네? 이거 지퍼에도 Lee 써있어요. 아, 그래서 얘는 Lee 제품입니다. 귀엽죠? 이거 화이트도 있었거든요. 화이트 데님이랑 진한 데님도 있었나? 근데 얘가 제일 귀여워요. 이 가방을 들고 얘는 이렇게 또 손에 들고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이거 소개한 거를 가방에 한번 다 잡아넣어 보자고요. 얘는요? 얘를 넣어봐야 돼. 오케이. 상당히 우겨넣은 거 저도 아는데요. <laughs> 근데 어차피 진짜 사무실 갈 거니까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진짜 가방을 싸봤고. 근데 이거 어떻게 끝내야 되지? 저의 What's in my bag이었습니다. 아! 이 셔츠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셔츠예요. 저의 최애 셔츠 브렌다 브랜든. 이거 왜 좋아하냐면 이렇게 패턴이 있거든요. 너무 예쁘죠? 셔츠 자랑까지 끝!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 그만하자.